안녕하세요. 오늘 게스트로 다이애나 로스를 모셨습니다.
아, 다이애나 로스 몰라요, 요즘 애들.
<laughs> 진짜. 양배추 인형 알아요?
몰라요.
지난번 촬영 이후에 한 열흘 만에 만나는 거죠. 그 사이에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겁니까?
네. 뭐, 뭐 별일 없었는데요? <laughs>
머리가 왜 그따위? 이게 히피펌이라고?
네. 여자 히피펌.
왜 머리를 왜 이렇게 했어요?
그냥 하고 싶어서 했는데요.
심경의 변화 같은 건
아무것도 없는데요. 저 지금 되게 평온하고 좋은 상태입니다.
이 머리를 하고 싶어 했던 이유가 뭐야?
그냥? 지인들이 다 괜찮다 그랬어요.
치즈 인 더 트랩의 홍설.
어, 저 그 얘기도 들었어요. 물론 얼굴은 아닌데. <laughs> 머리 스타일이 되게 그, 저는 사실 그 드라마를 안 봤는데 머리 스타일이 되게 비슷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다 풀으면 그래도 기장이 많이 짧아졌습니다. 사자 같지 않나요?
네, 사자 같네요.
저는 이게 만족합니다.
머리 보니까 라면 먹고 싶다.
근데 예쁘지 않아요? 괜찮다는.
예뻐요. 삽살개 알죠? 근데 뭐, 이 얘기를 왜, 왜 하자고 한 거지?
내 머리 자랑하려고.
머리 자랑해주세요.
맞아요. 제가 사실은 이 영상을 찍자고 한 거는 사실 별로 할 말이 없거든요. 그냥 하고 싶어서 한 머리라서 <laughs> 그냥 자랑하려고. 되게 편해요. 여기 두피 쪽에만 찬바람으로 살짝 말려주고, 그리고 나서 헤어로션 같은 걸로 이렇게 구겨서 머리를 이렇게만 해주고 나 하면 끝!
음, 편하긴 하겠다.
네, 진짜 편해요. 근데 이게 단점이, 머리 단점이 있어요. 이거를 이렇게 뒤로 넘길 수가 없어. 어, 나 되게 빡빡이 같잖아. 어떡하니? 이게 제가 원래는 앞머리를 되게 못 참아 해요.
음.
답답해서. <laughs> 근데 얘는 넘기면 웃겨. 그렇지 않아요? 넘기면 약간 좀 미친 애 같지 않아요?
지금까지 미친.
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.
음, 전 제 머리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 자랑하려고 이 영상을 찍자고 했습니다. 이거는 포인트가 너무 꽉 조매면 안 된대요. 거의 밑에쯤에 이렇게 놓고 약간 이렇게. 근데 예쁘지 않아요? 괜찮다는.
예뻐요. 아니, 이런 걸로 무슨 얘기를 해.